자본조정 보겠습니다. 자, 자본조정이란 당해 항목의 성격으로 보아서 자본거래이긴 한데 최종 납입된 자본으로 볼 수 없고, 즉 자본금이 될 수 없고, 자본의 가감 성격으로, 그러니까 자본에다가 더하거나 빼는 성격으로 자본금이나 자본잉여금으로 분류할 수 없는 항목을 자본조정이라고 합니다. 자, 큰 틀을 보시면 자본금 받고 자본거래소 이익난 잉여금 받죠. 주식 발행 초과금, 감자차익, 감자차손, 감자차익, 자기주식 처분이 이게 지금 다 이익난 거거든. 그 만약 손해나면 어디로 갈 거냐? 이쪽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주식 할인 발행 차금, 감자 차익의 반대 차손, 자기주식 처분 이익, 처분 이익의 반대 처분 손실. 그래서 요 세 가지 항목들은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절대로 같이 나타날 수가 없다. 얘가 나타나려고 하는 상황에 얘가 존재하면 얘를 먼저 다 제거하고, 얘가 나타날 상황에 얘가 있으면 얘를 제거하고, 이렇게 배우셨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얘가 나타날 상황에 얘가 있으면 얘를 다 제거하고 나오는 거야. 그리고 추가로 이제 자기 주식이라는 것도 있고 미교부 주식 배당금이라는 거 있다. 그리고 이들은 성격은 자본에서 가감하는 성격이라고 그랬잖아요. 거의 다 음수입니다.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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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인데 얘만 양수야. 이렇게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이미 배우셨죠? 자본금에서 주식을 액면보다 싸게 발행했을 때 주식 발행 금액이 액면 금액에 미달해요. 즉 싸게 발행했다. 그 차이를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라고 합니다. 자, 주식 할인 발행 차금 발생할 당시에 장부상 그 반대적인 성격인 주식 발행 초과금이 존재하는 경우에는 주식 발행 초과금 범위 내에서 주식 발행 초과금과 먼저 상계하고 그래도 부족하면 이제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생긴다 이런 얘기네요. 자, 미상계된 나머지 잔액은 자본에서 차감한다고 돼 있죠. 자본에서 즉 음수로 표시가 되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가만히 놔두는 게 아니라 이익잉여금이 많이 있으면 그걸로 상각을 해서 바로 없애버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제 보겠습니다. 주식 10주 액면가 5,000원짜리 4,100원에 발행합니다. 전액 현금 받았죠? 대변에 자본금은 항상 액면으로, 발행금액 41,000원, 벌어진 차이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자본에서 차감하는 형태인데 어떻게 그려지냐 볼게요.
자, 일단은 이 주식 자본금이 여기 5만원 있고 현금이 41,000원 들어왔잖아요. 그럼 얘가 지금 요쪽에 적히는 게 아니라 요쪽으로 적혀요. 이렇게. 그래서 양쪽이 41,000원이 되려면 여기가 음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본조정 항목의 음수로. 그래서 41,000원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저렇게 생긴 이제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바로 상각을 해서 없앱니다. 가만히 놔두는 게 아니라 주주총회에서 미처분 이익잉여금 50만 원을 다음과 같이 처분합니다. 그래서 미처분 이익잉여금은 자본 항목의 제일 밑에 있는 이익잉여금 속에 있는데 이걸 가지고 이제 돈 벌었으니까 배당도 주고 이렇게 할 거예요. 준비금도 설정하고. 그리고 저런 자본조정 항목들도 상각을 해서 없애버려야 돼. 그래서 미처분 이익잉여금 50만 원이 있는데 이걸 가지고 현금 배당을 주겠다. 이익준비금 적립하겠다. 이익준비금 뒤에서 배웁니다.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을 상각하겠다. 이렇게 나온 걸 이렇게 상각해서 없애는 거야. 자, 그래서 미지급 배당금. 자, 현금 배당 당장 줄 수 없을 때 뭐라고 했었어요? 미지급 배당금. 그 다음에 이익준비금 설정합니다. 이익준비금. 그리고 여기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을 상각해 줍니다. 이거는 지금 딱 3년에 나눠서 상각한다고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갖다 쓰는 게 이제 미처분 이익잉여금이에요. 자본 항목이에요. 자본의 감소. 그래서 우리 프로그램에서는 375번 이월 이익잉여금을 사용해야 됩니다. 미처분 이익잉여금을 쓰는 게 아니라 얘도 이름이 있어. 근데 그걸 쓰는 게 아니라 여기 375번을 사용해야 된다가 중요한 얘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감자차손 보겠습니다. 자본금을 감소하고 손해봤다. 감자차익의 반대. 감자차손이란 자본금을 감소하는 경우에 주주에게 환급되는 금액이, 주주에게 주는 돈이 소각되는 주식의 액면 금액을 초과해서 돈을 줬을 때, 더 많이 줬을 때 그 초과 금액을 일단 감자 차익과 있으면 상계하고 그것으로 부족한 경우에 그 차익을 말합니다. 둘 다 같이 있을 수 없다고 그랬죠. 자, 감자 차손은 자본에서 차감하는 형태로 기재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음수예요. 그리고 가만히 놔두는 게 아니라 이익잉여금으로 처분을 해서 상각을 시켜서 없애버립니다. 예제해 보겠습니다. 사업 축소를 위해서 주주총회 승인을 얻은 주식 10주, 승인을 얻어서 주식 10주 액면가 5,000원짜리를 주당 6,000원 주고 사서 소각시켜버려요. 주식이 없어지니까 자본금이 이쪽으로 없어져야 되겠죠. 액면 금액 그대로 5만원. 그리고 돈을 주는데 6만원을 줬어요. 돈 더 많이 줬죠. 그러니까 생긴 이름이 이제 감자 차손이라는 얘기예요. 감자 차익의 반대. 자, 요걸 이제 그래프로 그려볼게요.
요 상황이 생기기 전에 현금이 10만 원 있고 자본금이 10만 원 있다 칩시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 10만 원이 5만 원 줄어들잖아요. 현금은 6만 원 나가고, 그래서 요걸 분개해보면 현금이 6만 원 줄었으니까 4만 원으로 바뀌고 자본금이 5만 원으로 바뀌고, 그리고 요것이 4만 5만 원이니까 요쪽에 적히는 게 아니라 요쪽에 자본 조정 항목에 적히니까 이거를 음수로 적어야 양쪽이 4만 원으로 일치하겠죠. 그래서 감자 차손도 주식 할인 발행 차금처럼 자본조정 항목의 음수다라는 얘기를 확인해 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저렇게 감자 차손이 생기면 가만히 놔두는 게 아니라 이익잉여금 처분으로 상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주총회에서 미처분 이익잉여금 50만 원을 다음과 같이 처분하기로 합니다. 현금 배당 주겠다, 이익준비금 설정하겠다, 요 감자 차손 상각해버리겠다. 그래서 첫 번째가 현금 배당을 못 줬으니까 미지급 배당금, 이익준비금, 그리고 여기 잡혀있는 감자 차손을 요 코드 번호 375번인 미처분 이익잉여금, 명칭은 미처분 이익잉여금, 우리 코드 번호는 375번으로 처분해서 없애면 생겼다가 사라지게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기 주식 보겠습니다. 앞전에 이제 자기 주식 처분 이익에서 보셨죠? 자기 회사 주식 밖에 있는 거를 사와가지고 아직 소각하지 않은 거. 자기 주식이라는 회사가 이미 발행한 주식을 돈 주고 또는 무상으로 취득해서 공식적으로 소각하지 않고 갖고 있는 주식을 자기 주식이라고 해요. 자기 주식은 자본에서 차감하는 형식으로 기재합니다. 이것에 대한 내용은 세무 2급에서 배우기로 하시고, 분개할 때는 사오면 자기 주식 이렇게 유가증권처럼 이렇게 자산처럼 이렇게 해요. 근데 사실은 저기가 왜 저기 있냐면 자본의 차감 항목이기 때문에 저기 있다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자기 주식 처분 손실 보겠습니다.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의 반대겠죠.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은 자기 주식을 매각할 때 처분 금액이 취득 원가보다 작아, 사올 때보다 작게 싸게 팔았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자기 주식 처분 이익과 먼저 상계하시고 그걸로도 부족하면 그 차액을 자기 주식 처분 손실로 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은 자본에서 차감하는 형태로 기재합니다. 거기다 지금 자본 조정 항목은 다 음수예요. 플러스는 딱 하나 있어. 예제 보겠습니다. 자기 주식 한 주를 6,000원에 현금 주고 취득합니다. 그러면 현금 나간 거 알겠죠? 왼쪽에 자기 주식이라고 적어요. 저것이 자산이라서가 아니라 자본의 차감 항목이기 때문에 왼쪽에 적히는 거예요. 그려보면 자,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현금이 10,000원 있고 자본금이 10,000원 있는 상황에서 이런 사건이 생겼다. 그러면 현금이 나갔으니까 이거 4,000원으로 바뀌겠죠.
어? 그리고 이쪽에는 여기다가 4,000원을 6,000원짜리 여기다 넣는 게 아니라 자본조정 항목에다 6,000원짜리를 넣어야 되니까 여기 만나서 4,000원이 되려면 음수가 돼야 되는 건 당연하잖아. 그죠? 그래서 자기 주식도 음수다. 자본의 차감 항목이다라는 걸 그래프로 보셨습니다. 재무상태표로. 자, 취득한 자기 주식을 6,000원에 샀죠. 이걸 5,000원에 처분한대요. 그리고 현금 받았어. 그럼 자기 주식 이렇게 날라가면 되겠지? 자기 주식 하고 돈 받아. 그리고 나서 손해봤잖아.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이라고 합니다. 이 자기 주식 처분 손실도 자본의 차감 항목이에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 있었잖아요. 자기 주식 6,000원에. 그런데 이제 돈 받았으니까 현금은 9,000원으로 늘 거고 자기 주식은 다 사라졌죠. 그리고 대신에 이번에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이 생겨서 여기에 이렇게 버텨서 마이너스로 보고된다. 그래서 양쪽이 9,000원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취득금액 6,000원인 자기 주식을 5,000원에 처분하고 현금으로 받습니다. 그럼 똑같겠죠? 자기 주식 나가고 현금 받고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일 텐데, 지금 요 상황일 텐데 자기 주식 처분 이 계정에 잔액이 400원이 남아있어요. 그러면 자기 주식 6,000원짜리 내보내고 돈 5,000원 받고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이 1,000원이 되는 게 아니고 여기 남아있는 자기 주식 처분 이익 이쪽에 있죠? 요거를 먼저 싹 없애야 돼. 400을. 그리고 나서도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이 생긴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어려운 얘기 같지만 그 세 가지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절대 같이 있을 수가 없구나. 누가 있으면 반드시 없애고 나타나게 된다. 그게 주식 발행 초과금, 주식 할인 발행 차금, 감자 차익, 감자 차손, 자기 주식 처분 이익, 자기 주식 처분 손실. 이 세 개들은 절대 같이 나타날 수 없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미교부 주식 배당금 볼게요. 미교부, 주지 못했다. 주식 배당금을. 배당 결의일 현재 미지급된 주식 배당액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배당 결의를 하고 나면 곧바로 주식을 줄 수 없으니까 그걸 줄 때까지는 현금 배당이면 미지급 배당금이라는 부채, 주식 배당은 미교부 주식 배당금이라는 자본 조정 항목으로 놓습니다. 그래서 배당 지급일에 주식을 교부하면 자본금 계정으로 대체하게 돼요. 미교부 주식 배당금은 자본에 가산하는 형태입니다. 유일하게 자본조정 다 음수잖아. 얘만 플러스 형태입니다.
예제 보겠습니다. 주주총회에서 미처분 이익잉여금 50만 원을 다음과 같이 처분하기 결의합니다. 주식 배당하겠대. 액면가 5,000원짜리 주식을 20만 원. 그러면 주식 배당을 하는데 당장 주식을 줄 수 없으니까 여기다가 미교부 주식 배당금이라고 적어놓고 재원이 뭐야? 미처분 이익잉여금을 갖다 쓰는 거잖아. 이렇게 375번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겠다. 그리고 진짜 주식 주면 얘가 없어지고 뭐가 늘어나 이제? 자본금이 늘어나는 거지. 주식이 발행이 됐으니까. 자, 요거 하기 전에 상황이 이렇다 봅시다. 현금 100만 원 있고 자본금이 10만 원 있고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90만 원 있는 요 상황에서 요 회계 처리를 하면 현금은 움직이지 않겠지. 자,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20만 원 줄어들었죠. 그러니까 여기가 70만 원으로 바뀌고 여기가 뭐야? 미교부 주식배당금 자본조정 항목이죠. 여기 오게 돼. 즉 이쪽 돈이 뜯어서 이쪽으로 가는 거잖아. 이게 플러스 해야 되겠냐? 마이너스 해야 되겠냐? 플러스지. 그러니까 100이 100 똑같이 100인 거지. 지금 이게 양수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그림을 그린 거예요. 미교부 주식 배당금은 플러스 항목이다. 자, 그래서 이제 주권을 발행해서 주식 배당을 실시하면 뭐가 되겠어요? 미교부 주식 배당금 자본조정 항목이 없어지면서 곧바로 주식이 생겼으니까 자본금이 늘어나야 되겠죠. 그렇게. 자, 그림 살펴볼게요. 이해를 돕기 위한 그림이니까 아까 현금 100의 상황이 요렇게 있었잖아요. 미교부 주식 배당금 이렇게. 자, 근데 미교부 주식 배당금은 사라졌으니까 얘는 이제 없어지겠지. 그리고 뭐가 늘어나? 요 돈이 요쪽으로 올라가는 거야. 주식이 발행이 됐으니까. 그래서 얘 없어지고 주식이 발행됐으니까 자본금이 30으로 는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기타포괄손익누계액 보겠습니다. 자, 기타포괄손익누계액이란 손익거래 중에서 손익계산서상의 당기 손익으로 분류하기 어려운 손익 항목으로 그 잔액을 말합니다. 말이 좀 어렵죠? 원래는 손익거래인데 그거를 넣지 못하고 별도로 이렇게 빼놓고 있다는 얘기예요. 기타포괄손익누계액은 소멸할 때 당기 손익에 반영하게 돼요. 자, 스토리를 잘 보면 이 지금 기타포괄손익누계액에 들어있는 항목 중에 우리가 뭐 다 볼만한 건 별로 없는데 요거만 잘 봐봐요. 매도가능증권 평가 손익이라고 있거든요. 자, 이름 뭐 해외사업 환산 손익도 있고 현금 흐름 위험회피 파산상품 평가 손익도 있는데 다 무시하고 얘가 왜 존재해야 되는가를 지금 설명을 이해만 하시면 돼요. 자, 단기 매매증권 잘 보세요. 단기 매매증권은 평가 이익이 나면 곧바로 수익 잡잖아. 평가 손실 나면 비용 잡잖아. 이렇게. 그러면 수익으로 잡으면 여기가 플러스가 되는 거고 손실이 나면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즉 돈이 여기에 들어오게 되는 순간 이것은 배당이 가능한 돈이거든요.
근데 이랬던 거야. 어떤 뭐 예를 들면 대기업에서 삼성전자에서 매도 가능 증권으로 투자를 했다 칩시다. 응? 돈이 좀 있어가지고 투자를 해서 어느 회사의 주식을 돈을 샀는데 왕창 해서 한 10억의 평가 이익이 났다 쳐봐요. 처분한 게 아니라 평가를 했는데 10억이 딱 플러스로 났어. 근데 이것이 단기 매매증권이면 곧바로 여기에 10억이 늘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냐? 여기 돈이 많으니까 주주들이 배당을 달라고 할 거 아니야. 근데 이거 때문에 갑자기 여기가 커지고 또는 만약에 뚝 떨어져 가지고 이것 때문에 여기가 엄청 쪼그라들어서 마이너스 나고 이렇게 휘청휘청 하면 좀 그렇다는 얘기야. 그래서 결국은 내다 팔 때는 여기 반영하고 싶은데 이런 종류의 세 가지 것들은 이 단기 손익에 영향을 좀 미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게 곧바로 미치면 당연히 손익 거래니까 미치지만 일단 좀 보류해달라. 그래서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이익이 나면 평가 이익으로 플러스로 잡고 있다가 평가 또 손실이 나잖아요. 그럼 플러스를 없애고 그래도 없으면 다시 마이너스로 있고 또 오르면 플러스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로 계속 여기서 버티고 있다가 결국은 내다 팔리면 이제 이쪽으로 들어와서 손익에 영향을 미치도록 좀 해달라라는 얘기예요. 여기에 있는 것들이 그런 것들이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야. 누계 얘기야. 그러니까 단기 손익으로 분류할 수 있는데 경제단체들이 좀 이건 넣어달라니까, 아니 좀 딴 데서 빼게 해달라니까, 여기에 못 들어가도록 나중에 처분할 때 할 테니까 뭐 그런 뜻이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이제 얘가 내다 팔릴 때 매도 가능증권 처분 손익은 그냥 여기 들어와요. 수익이니까, 비용이니까, 수익 비용이니까 그런 용도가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이라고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하지 않으니까 이름만 볼게요. 매도 가능증권 평가 손익은 매도 가능증권 평가 이익 또는 손실은 매도 가능증권으로 분류된 주식이나 채권을 공정가치로 평가함으로써 발생하는 평가 손익을 말해요. 얘는 손익이라고 했어요. 플러스도 적고 마이너스도 적어요. 그리고 얘도 플러스 났다가 마이너스 나면 플러스 난 것을 제거시키고 마이너스로 이렇게 점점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많이 플러스 났다가 다시 떨어져서 그러면 쭉쭉쭉 내려가다가 요 밑으로 0이 돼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500 막 이렇게 했다 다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얘도 매도가능증권 평가 이익과 손실은 같이 존재할 수 없어요. 매도가능증권 평가 이익이 발생할 당시에 평가 손실이 있으면 그걸 먼저 제거시키고 나와. 뭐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름만 들어보면 되겠습니다. 해외 사업 환산 손익 뭐 이런 것도 있다. 우리하고 상관없으니까. 해외 지점, 해외 사무소 또는 해외 소재 지분법 대상 회사의 외화 표시 자산부채를 현행 환율법에 따라서 원화로 환산하는 경우에, 즉 외화 환산 이익 손실이잖아요. 근데 그것은 원래는 영업의 수익과 비용이잖아. 근데 그렇게 하면 곤란하니까 별도로 좀 묶어놓고 싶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현금 흐름 위험 회피 파생상품 평가 손익이라는 것도 있더라. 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보이는 건 얘 정도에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익잉여금, 마지막으로 이익잉여금 볼게요. 자, 이익잉여금이란 손익계산서상에 보고된 손익과, 그러니까 당기 손익이 들어있는 자리야, 여기가. 그리고 다른 자본 항목에서 이입된 금액의 합계액으로 주주에 대한 배당과 자본금으로의 전입, 그 다음에 자본조정 항목의 상각 등으로 처분된 금액을 뺀 나머지 것들이다라는 얘기네요. 봅시다. 자, 이익잉여금은 법정 적립금, 임의적립금, 미처분 이익잉여금으로 구분되는데, 자, 요렇게 돼 있어요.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아까 봤던 기타포괄손익, 그리고 여기가 이익잉여금이야. 이익잉여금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여기에 지금 당기 순이익이 모여있는 자리거든요. 요 돈이 배당을 해줄 수 있는 재원인 거야. 그런데 이제 준비금도 있고 적립금도 있죠. 상법에서 너 이렇게 돈이 많이 있을 때, 예? 무조건 흥청망청 배당하지 말고 이런 거야. 가정집에서도 돈 많이 벌었을 때 적금도 들어놓고 뭐 나중에 집 사기 위해서 차 사기 위해서 하는 것처럼 어떤 적금을 들으라고 하는 게 이게 저 강제적인 거야. 이게 법정 적립금이거든요. 그 다음에 네가 필요해서 나중에 쓰려고 하는 것들이 임의적립금이라고 보시면 돼. 그 나머지가 이제 미처분 이익잉여금이고요. 자, 첫 번째 이익준비금 볼게요. 자, 이익준비금은 상법에 따라 적립된 법정 적립금으로 상법에서 뭐라고 하고 있냐면 이렇게 하고 있어요. 회사는 그 자본금의 2분의 1이 될 때까지, 예를 들면 여기 자본금이 10억이야. 그러면은 이 자본금의 2분의 1인 5억이 될 때까지 이익 배당액, 자, 요걸로 지금 배당을 하잖아. 이익을 뭐 금전 배당을 하잖아. 1,000만 원 또는 뭐 1억 이렇게 하면 그 금액에 1억을 배당하면 10분의 1을 그 이상을, 그러니까 1억 하면 1,000만 원 이상을, 2천만 원 해도 돼. 1,000만 원 이상을 이익준비금으로 적립을 하세요라는 얘기예요. 얼마까지? 5억이 될 때까지. 다만 주식 배당은 그렇지 않아도 된다. 그러니까 네가 이익이 많이 나서 배당을 한 10억쯤 하게 되면 10억 하냐? 그럼 다 하지 말고 10억을 주되 이것의 10분의 1인 1억 정도는 여기다 좀 담궈 놓으란 얘기야. 그럼 결국은 여기 있는 돈 중에서 11억이 날아가는 거죠. 10억은 주주들한테, 그리고 1억은 적금 통장에, 이렇게 보시면 돼. 왜냐하면 상법이 그렇게 하라고 그랬으니까 강제로 해야 되는 거야. 이해됐죠? 그러니까 요 지문은 잘 나오겠죠? 이익준비금은 법정 적립금인데 얼마까지 적립해야 되냐면 요 돈의 절반에 달할 때까지 계속 쌓아놔야 된다니까, 여기다가. 그래서 나중에 결손이 생기거나 자본 전입하거나 이런 용도로 써라 이런 얘기입니다. 현금 배당만 그래요. 주식 배당은 적립금 적립할 필요 없습니다. 자, 이러한 이익준비금은 자본전입 여기 쌓이면 요 돈을 이쪽으로 옮기는 거야. 이게 무상증자가 되겠죠. 또는 여기 마이너스 났다. 그럼 결손 보존하는 용도로 이외에는 주주들한테 배당을 주거나 이렇게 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임의적립금 봅시다. 임의적립금은 법령이 아닌 회사가 임의적으로 일정한 목적을 위해서 정관이나 주주총회 결의에 의해서 이익의 일정 부분을 적립해 놓는 거예요. 이 돈을 옮겨갖고 여기다 적립을 해 놓겠다. 나중에 뭔가 필요할 때 쓰겠다. 예를 들면 사업 확장 적립금. 나중에 사업을 뭐 확장할 필요가 있을 때 돈이 많이 들어갈 거니까. 그 다음에 감채 적립금. 뭐 사채를 갚기 위해서. 배당 평균 적립금. 돈이 많을 때 모아놔서 배당금을 평균적으로 주기 위해서, 뭐 결손 보전 적립금, 별도 적립금, 뭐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 회사의 목적에 따라서 이렇게 각각의 적금을 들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네요. 자, 그리고 남은 게 이제 미처분 이익잉여금이죠. 제일 밑에 거. 자, 미처분 이익잉여금이란 기업이 벌어들인 이익 중에서 배당금이나 다른 잉여금으로 처분되지 않고 남아있는 이익잉여금으로 당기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상의 미처분 이익잉여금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벌어들이면 당기 순이익이 여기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뭐 배당하다가 여기도 적금이 적립을 하기도 하고 여기도 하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게 이제 우리 프로그램상 375번 2월 이익잉여금이라는 코드로 뭐 감자차손 상가 간다든지 뭐 이렇게 하는 거 아까 보셨으니까 앞에서. 자, 그리고 이제 미처리 결손금은 반대겠죠. 기업이 결손을 보고한 경우에 보고된 결손금 중에서 다른 잉여금으로 보존되지 않고, 그러니까 여기 만약에 결손이 나면 뭘 해야 되는 거야? 뭐 이런 것들로 여기 결손 보존 적립금으로 적립하거나 이걸로 하거나 또는 여기 요 자본잉여금으로 하거나 정 안 되면 요걸로 하거나 이렇게 하고도 남아있는 것을 미처리 결손금이라고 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